오늘부터는 욥과 욥의 친구들과의 3차 토론입니다. 3차 토론 중에서 오늘 22장에서 24장까지는 첫 번째 친구 엘리바스와의 토론, 22장에는 엘리바스의 잘못된 변론과 역설이 나옵니다. 1절에서 4절까지 친구가 엘리바스가 사람은 하나님을 이롭게 하지 못함을 변론합니다. 엘리바스의 사고는요, 신론은 이미 인과응보의 신론으로 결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 잘 경외하기 때문에 망한 것이냐? 그 얘기예요. 하나님 잘 경외했는데 망한 것이냐? 그 얘기예요. 1절에서 4절까지. 그 말은 뭐예요? 경외하지 못했다. 하나님 잘 경외하지 않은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사람이 하나님 유익하게 할 수 없다. 이 말은 뭐냐면요, 욥이 악인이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의로운들 하나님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네 지혜로운 자도 스스로 유익할 따름이라. 자기 지혜로 그냥 스스로 유익한 거지. 하나님이 유익하게 하고 뭐 불리하게 하고 그러겠느냐. 그 말이 앞뒤가 안 맞고 중언부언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외함을 잊었느냐. 그리고 5절에서 11절까지 욥의 재난이 범죄의 대가로 치른 형벌이라고 주장합니다. 욥의 고난이 범죄의 대가로 주는 형벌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5절 봅니다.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극하니라. 까닭없이 형제의 물건을 볼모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가란 자에게 물을 마시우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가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가 거기서 사는구나. 이제 가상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욥이 실제 이렇게 했다는 게 아니고 가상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네가 과부를 공수로 돌아가게 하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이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홀연히 너를 침범하여 어두움이 너로 보지 못하게 하고 창수가 너를 덮느니라. 이렇게 약한 자들을 이렇게 돌보지 않았으니까 오히려 어렵게 만들었으니까 내가 이런 일을 당한 거다. 어떤 사상이에요? 그 사상이에요. 인과응보. 나의 행동에 의해서 따라오는 결과들. 내가 주체가 되고 하나님은 보면서 그냥 상 주고 벌 주고 하는 그런 분이에요. 이런 신관 속에서 욥의 현상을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알고 부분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나타난 현상 부분 부분만 보면서 그걸로 해석하고 그걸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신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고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하나예요. 하나님 여호와라는 거 계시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 모든 일들은 뭐예요? 과정이에요. 목적을 이루어 나타내기 위하여 이루어지게 하고 나타나지게 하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건 목적이 아니에요. 이것은요, 목적을 이루는 과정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가지고서나 어떠한 일들을 하나 가지고 그걸 목적으로 이걸 목적으로 다 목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목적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목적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계시한 거예요. 여기서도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의 신론을 가지고 들여다보니까 나타난 현상을 해석하는 거예요. 역으로 하면은요, 욥의 친구들은 의인이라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런 일 안 당했으니까. 그냥 추측해서 하는 것들. 12절에서 20절, 친구가 엘리바스가 욥이 전능자를 오해한 것처럼 비꼬아 말합니다. 계속해서 욥이 전능자 하나님을 오해한 것 같이 비꼬는 거예요. 이도 뭐예요? 욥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관에 맞춰서 얘기해 나가는 것들이에요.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신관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거에 빠져들어갈 때가 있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반적으로 나타나잖아요. 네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화를 내지. 네가 차려봐라. 내가 화를 내는다. 이러면서 우리도 모르게 그러한 쪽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요, 상대적으로 생각하고 상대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타락한 아담의 후예예요. 이런 자를 의인 만들고, 이런 자를 하나님 백성이라 부르고, 이런 자를 천국으로 데려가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 능력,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격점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리는 나한테 와서는 하나님께서 너는 이것은 합격점이야. 아, 이것은 좋아. 그걸 찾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우리 인생들은요, 상대적 생각하고 상대적으로 바라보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가끔은 하나님 깨닫고 나니까 그게 잘못이었다는 걸 알고 돌아보면서 돌이키면서 감사하면서 더욱더 하나님 가까이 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감사하며 꼭 붙들게 되는 거죠. 12절 봅니다. 하나님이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별의 높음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리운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궁창으로 걸어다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이러면 안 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 전능하다. 언제도 하나님을 갖다 제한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억지 쓰는 거잖아요. 15절 네가 악인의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옛날 악인도 너같이 망했다 이 말이에요. 하는 얘기가 뭐예요? 옛날 악인들의 밟던 옛적 길을 지키느냐. 옛날에 악인들도 너처럼 망했다. 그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어버리었고 그 터는 하수로 인하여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 집에 채우셨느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무죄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대적이 끊어졌고 그 남은 것이 불사른 바 되었다 하였느니라. 자기도 의인이다 이 말. 그러니까 이게 욥이 가지고 있지 않은 사상을 이들이 그냥 가상에서 추측해서 그 나타난 현상 보고서 만들어내요. 만들어내서 얘기하는 것들이에요. 그걸 갖다가 옛날에 일을 당했던 사람들을 딱 매치를 시켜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21절에서 30절까지 친구는 욥에게 하나님께 돌이킬 것을 권하며 위로합니다. 엘리바스가 욥한테 하나님께 돌아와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권하며 위로합니다. 누가 돌아와야 돼요? 친구들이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되는 거예요. 이게 누린다는 게 이래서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고난을 안 당하고 누리며 살죠. 그리고 그것을 해석을 해 갑니다. 그리고 그와 반대된 현상을 맞이하고 있는 욥을 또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올바로 해석하지를 못하는 거죠. 결국 욥의 친구들이나 일반 악인들도 그 누리는 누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 누림 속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기한 자들, 이렇게 해서 자기들의 삶 속에서 누리며 살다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삶 속에서 누리는 삶이건 누리지 못하는 삶이건 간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도록 만들어가는 겁니다. 욥의 친구들은 오히려 곤고함을 당하지 않은 욥, 이 비참한 삶을 당하지 않은 그것이 복이 되는 거지요. 21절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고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이 설교, 삼류 설교지요. 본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요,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이게 목적이에요. 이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요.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합니까? 왜 그렇게 열심히 건강 프로 봅니까? 왜 그렇게 열심히 병원에 갑니까? 목적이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또 남을 부려먹고 남을 지배하면서 살아가려는 게 이 세상 모든 인생들의 목적입니다. 나라는 나라와 집어삼키려고, 사람은 사람과 서로 그를 지배하려고, 이게 인생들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목적 뭐라 했습니까? 당신 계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요구와 계시입니다. 계시하는데 그 방법을 통해서, 방법은 무슨 방법을 해요? 하나님 나라 약속했고 언약했고 그 언약을 이루시면서 내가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면서 내가 이러기 때문에 여호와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컨대 너는 그 입에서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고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버리면 다시 흥하리라. 이 설교가 맞는 거예요? 뭐 흥하고 흥하지 않는 게 누구한테 있다? 나한테 있다 이 말이죠. 욥한테 있다는 거예요. 맞는 게 아니에요. 전혀 반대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일반적으로 성행하는 설교 내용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나의 행동 여부에 따라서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네 보배를 진토에 버리고 오빌의 금을 강가의 돌에 버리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시며 네게 귀한 은이 되시리라. 이 얘기만 보면 하나님의 보배니까 부자 되려면 버리라는 거예요. 그럼 혼란스러운 거죠. 어떻게 보면 맞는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 틀린 것도 같고 혼란스러운 거예요. 물질을 위해서 살지 말아라. 물질을 위해서 산 게 아니에요. 물질에 살지 말아라. 천비옥 의지 없어서 두 손 들고 옵니다. 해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야 축복받는다.
그러니까 이단과 사이비들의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다 갖다 내라. 다 가져와라. 가져오면 뭐예요? 전능자가 너에게 보배가 된다. 전능자는 이들은 사이비들, 교주들은 자기들이 전능자니까. 이 설교가 이단 사이비들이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이건 뭐예요? 많이 투자해라. 그러면 이자 많이 받는다. 그 얘기잖아요. 많이 투자해라. 10분의 1 투자해라. 그러면 1000배, 만배 받는다. 27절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운한 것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경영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네가 낮춤을 받거든, 이제 낮아지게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자를 구원하시니라. 낮아지거든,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 무죄한 자가 아니라도 건지리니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을 인하여 그런 자가 건지심을 입으리라. 엉터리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체가 누구냐? 사람이, 나의 사람에 의해서 좋은 현상으로 나타나느냐, 나쁜 현상으로 나타나느냐, 그런다 이 말이에요. 이걸 엘리바스가 지금 22장에서 반론이라고 반론하고 역설적으로 설명도 하고 삼류 설교도 해나갑니다.
그런데도 의식이 없이, 오류란 의식이 없이 여기 중에서도 하나씩 빼다가 설교에 갖다 쓴다 이 말이에요. 틀린 말인데 틀린 말을 갖다 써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만들기 위해서 이 말 저 말 갖다 쓰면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올바로 깨달음이 이토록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요, 모든 것들을 바로 보며 주어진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부른 부름의 때까지 주어진 시간 속에서 정말로 감사하며 정말로 소중하게 살아가는 귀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잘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알아감이 너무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도 엘리바스의 잘못된 변론과 역설을 봤습니다.